복수가 발생하는 기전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줄게. Cirrhosis, 간경화가 생기면 간이 딱딱해집니다. 이걸 우리가 portal hyperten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이 딱딱해지면 일로 혈관이 혈액이 잘 통과가 되겠어, 안 되겠어? 잘 안 되지. 그러면 간의 전 단계에 있는 혈관, 그게 주로 보통 우리 장 쪽에 있는 혈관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drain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소장이나 대장 쪽 혈관들이 늘어나 있는 거를 우리가 splanchnic vasodilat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 splanchnic vasodilatation이 사실 모든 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 여기에 혈관이 울혈이 돼서 뭉쳐버리니까 다른 데는 피가 또 잘 안 가게 되잖아. 이게 순환이 돼야 되는데 그럼 전반적으로 몸은 아, effective volume이 없다라고 느껴. 어, 그거를 vasoconstriction system을 activation을 시켜. 왜냐면 피가 없으니까 어떻게든 다른 데로 피가 더 많이 가게 하기 위해서 볼륨을 늘려야 되겠다고 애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그럼 볼륨을 늘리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우리 학생 때 배웠던 renin angiotensin system을 activation 시키는 게 일 번인 거고 이 번은 심장을 조금 더 빨리 뛰게 만들고 그다음에 심계항진을 시켜서, 즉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effective volume을 늘어나도록 하는 거야. 그래서 renin angiotensin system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배웠겠지만 얘들은 전형적으로 소듐을 최대한 버리지 않고 저장을 하게 되고 우리가 소듐을 자꾸 retention을 시키게 되면 물이 그 osmotic 때문에 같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소듐과 물이 예전엔 당연히 버리고 지금은 저장할 필요가 없는데 RAAS system 때문에 얘들이 계속 지금 많이 남아있게 된 거야. 이것 때문에 ascites가 발생을 하게 된 거고 water가 계속 retention이 소듐 때문에 같이 많이 되게 되니까 hyponatremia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극단적인 경우에 effective volume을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면 몸이 행하는 행태 중에 하나가 renal artery로 가는 거를 vasoconstriction을 시켜버려. 그러니까 콩팥으로도 아예 이제 안 버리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renal artery vasoconstriction이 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hepatorenal syndrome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hepatorenal syndrome이라는 거는 콩팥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effective volume이 없다라고 느껴서 renal vasoconstriction 때문에 발생을 하게 되는 거라서 원래는 reversible 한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간경화 환자들에서 non-selective beta blocker 쓰는 거 본 적이 있을 거야. 그거 쓰는 거는 아까 내가 지금은 RAAS system만 얘기했지만 effective volume을 늘리는 두 번째 방법이 아까 뭐라 그랬지? 심장을 빨리 뛰게 만드는 거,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거, 그쪽 pathway를 차단하는 게 non-selective beta blocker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